아이스크림 엄마가 만들어 볼게.
응?
응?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의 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음, 비읍, 시옷, 이응, 아,
아, 이, 이,
아, 이, 이, 크,
시옷의 으,
으, 유, 으,
유, 으, 스, 아이스,
아이스크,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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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읓, 키역, 크, 크, 스, 크, 림, 리, 리을, 리, 리을이 어디 갔지?
아, 이, 스, 크, 림.
리을에 림, 리, 아이스크림, 받침이 있다. 미음 받침. 리, 미, 음, 받침.
이제 그만해.
미음.
이제 그만.
이게 아이스크림이야.
이제
어떤 거? 엄마가 이번 한 해 하면 하겸이가 이번엔 만들어야지.
어떤, 네?
준비됐어?
어떤 걸로 하냐고.
엄마는 사, 사, 사자로 시작하는 말은 아니, 상어 안 할 거야.
상어 하려고?
받침 없는 거 할 건데?
그럼
사자.
사자? 사?
사자. 시옷에
기역,
어, 어,
니은, 디귿,
어,
리을, 미음,
어, 어.
비읍,
그렇지.
시옷.
그렇지. 그 다음에 아, 스, 아, 사, 어, 아, 사, 사 너무 잘했어.
여기,
사. 이번엔 자.
자,
지읒이 필요해. 여기가 지읒.
어디, 여기,
지읒. 시옷. 뒤로 가야지. 시옷, 이응,
이응,
지읒, 지읒, 자.
치,
봐봐. 하겸이 너무 잘 만들었어. 봐봐. 사, 사, 자.
사, 사자.
뭐 할 거야?
상어.
상어 할 거야? 상어? 그 엄마가 만들어야 돼? 알았어. 상어. 자, 그러면 상어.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시옷, 아니, 비읍, 시옷.
비읍, 시옷에 아, 사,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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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침 있어.
아,
사, 앙. 이건 읍이고, 읍, 이거는 읍. 알겠다. 상, 상, 어.
상, 어, 상어.
어, 상, 어.
할래.
엄마가 생각한 거를 하겸이가 만들어야지.
아야.
그럼 하겸이 뭐가 하고 싶어?
아니, 엄마가.
엄마가? 그러면 엄마는 하겸이가 유치원 갈 때 신는 구, 구, 구자로 시작하는 말은 맞았어.
구두? 구두?
구두.
구?
구두, 구두 만들어봐.
기역?
기역에 우, 그, 우, 이쪽이지?
우?
우, 그건 오니까 고가 됐네. 교가 되고, 구, 구, 여기 바뀌어야 돼. 두. 두니까 기역, 니은, 디귿에 드. 디귿에 드. 우. 자, 한번 읽어볼까? 응? 구, 두.
구? 두.
구, 두.
구?
잘했어.
난
뭐 할까?
엄마가 들고 다니는 가방.
응. 헉, 가방.
응.
알았어, 가방. 자, 가는 그, 그, 아, 가, 가, 방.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니은, 비읍의 뿌, 뿌, 아, 바 밑에 받침 있어. 바, 앙, 이, 응, 응, 바, 앙.
엄마.
그러니까 이응이 있어야 돼. 방, 응.
근데
방.
잘못한 건 아니겠지?
아니, 잘못하지 않아. 엄마는 한글을 잘 알고 있어. 믿어줘. 엄마를 믿어야 합니다.
아,
<laughs> 가방. <laughs>
엄마가
이번에는 오, 오, 오자로 시작하는 말은
오,
오리.
오리, 오리.
오리 만들어주세요. 오리.
네.
자, 오리.
오, 이응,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밀리을,
이응부터 시작해야지. 오, 오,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미음, 비읍, 시옷, 아니, 시옷, 이응, 오, 오,
시옷, 이응에 오, 아야, 어요, 오. 오, 잘했어. 오. 그 다음에 리을, 리, 리, 리 만들어야 되니까 다시 리을을 찾아주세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이, 리, 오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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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여, 이, 리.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
맞았어. 리.
우와, 잘하는데.
오리. 최고.
Yes.
<laughs>